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주말에 좀 진행하고 싶었어요. 저기 지금 계신 그 CGV의 재상현 씨, 네, 이분께서 사실 이 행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좀 확신이 없으셨는지 주말 시간을 안 빼주시고 이렇게 평일 시간을 빼주시더라고요. 이 상영 전에 분노의 질주 시리즈를 사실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기존의 스토리들이 기억이 또 잘 안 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여러분들께 인물 정리 그리고 지금까지의 스토리를 좀 간략하게 빠르게 정리해 드릴 수 있는 영상을 저희가 제작을 해왔으니까요. 일단 그거를 10분 정도, 네, 길지 않습니다. 네, 다만 유튜브로 보실 때랑 다른 점은 이제 건너뛰기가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일단 요 10분짜리 영상 함께 같이 보시고, 그리고 화장실 다녀오실 분들 다녀오시고, 그리고 함께 영화 시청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트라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저와 함께 보고 계실 텐데 진짜 세상 이렇게 민망한 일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저는 아직도 제가 나오는 영상을 제가 보는 게 너무 쑥스러운 사람인데 이걸 같이 앉은 자리에서 봐야 한다니 진짜 CGV가 나를 다. 자, 분노의 질주 또 신작이 나왔습니다. 1편에서 토레도랑 브라이언이 기찻길 위를 점프하는 그 명장면을 처음 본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9편이에요. 그리고 한편으로 생각하면 1편을 본 게 20년 전이니까 17살 때, 네, 17살 때 내가 이걸 왜 보고 있었지? 네. 아무튼 뭐 그래서 그렇게 흘러온 9번째 분노의 질주, 오늘 함께 영화를 볼 건데요. 영화 시작 전에 이 분노의 질주를 처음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또 이전 스토리들에 대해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수도 있으니까 등장인물을 정리하면서 지금까지의 스토리를 살짝 훑어볼까 합니다. 분노의 질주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메인 캐릭터입니다. 도미닉 토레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1편에서 등장할 때 LA에서 그 길거리 레이서로 활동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트레일러 탈취를 하는 불법적인 일로 돈을 벌고 있었죠. 그 불법적인 일을 파헤치기 위해서 잠복 수사 중인 경찰이었던 브라이언을 만나게 됐던 거였고, 자신의 불법적인 일이 발각되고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그렇게 잠시 영화에서 떠나 있다가 자신의 여자친구 레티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서 범인을 때려잡겠다고 다시 나타났다가 범인은 때려잡았는데 자기는 체포가 돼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분노의 질주 영화에 굉장히 단골로 자주 등장하는 거, 네, 경찰이랑 짬짬이. 아니 뭐만 하면 경찰이 범죄자랑 짬짬이를 해요. 뭐만 하면 깜빵에 있는 애들한테 가서 범인 잡는 거 도와달라 그래. 이게 이 영화에 굉장히 자주 등장합니다. 뭐 그렇게 경찰이랑 짬짬이를 해서 오웬 쇼를 체포하고 전과를 사면받아요. 네, 풀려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 주인공이자 해결사 역할을 하면서 뭐 데커드 쇼도 체포하고요. 그리고 또 바로 전작에서는 갑자기 있는지도 몰랐던 애가 튀어나오면서 그 애 구하겠다고 자기 그 패밀리까지 배신해가면서 다시 도망자 신세가 되지만 뭐 결국 또 나는 다 계획이 있었어 라는 듯이 자기가 빵에 보냈던 쇼랑 또 짬짬이를 해서 혼자 전부 다 해결하고 다시 영웅으로 돌아옵니다. 특징 중 하나가 네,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죽지 않아요. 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미국 머슬 카 매니아예요. 어떤 상황에서든 머슬 카만 탑니다. 네, 아무튼 뭐 그런 캐릭터예요. 자, 다음 소개해드릴 캐릭터 도미닉의 여자친구 레티입니다. 완전 그 걸 크러쉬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예요. 1편에서 토레도랑 같이 길거리 레이스도 하고 트레일러도 같이 털고 하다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원래 4편에서 죽었어요. 자, 여기서 이 영화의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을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분명히 죽었던 주인공이 언젠가 다시 살아서 돌아옵니다. 네, 어떻게든 살아서 돌아와요. 이 레티도 6편에서 살아 돌아옵니다. 그래서 그 죽은 줄 알았던 사이에 다른 여자랑 애까지 만들었던 토레도는 그 여자 버리고 다시 <laughs> 레티한테 돌아와서 같이 세계를 누비며 경찰과 짬짬이를 해가면서 범죄자를 때려잡고 다닙니다. 이 레티의 특징 중 하나는 굉장히 다혈질이고 항상 이렇게 인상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인공 브라이언이 자꾸 생각나서 좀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픈 그런 캐릭터입니다. 1편에서 토레도의 동생으로 등장을 합니다. 잠복경찰로 들어와 있던 브라이언과 사랑에 빠져요. 브라이언이 경찰 생활을 버리고 토레도 패밀리에 합류하게 되는 결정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뭐 하여간 남자들은 여자라면 직장이고 뭐고 다 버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현실 세계로 좀 잠시 돌아와서 7편이 촬영 중인 도중에 브라이언 역을 맡고 있던 폴 워커가 사망합니다. 폴 워커는 실제로도 차를 정말로 사랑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이 영화를 통해서도 느껴졌는지 폴 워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한동안 실제로 많이 좀 슬퍼하고 7편 마지막에 이 폴 워커를 추모하는 영상, 그 노래와 메시지가 나올 때는 정말로
It's never goodbye. You'll always be with me.
Change the game without even knowing.
And you'll always be my brother.
How can we not talk about family when family?
7편에서 폴 워커가 세상을 떠나면서 미아도 8편에는 등장하지 않았었는데 이번 9편에 다시 등장한다고 하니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7편에서 갑자기 등장한 이 램지, 램지라는 캐릭터 천재 해커로 나오는데 솔직히 외모랑 천재 해커랑 괴리감이 너무 커서 좀 영화의 현실감이 떨어지는 요소인 것 같아요. 솔직히 천재 해커면 이 정도 비주얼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다음으로는 테즈 파커. 네, 2편에서 차에 미친 정비소 사장으로 등장을 합니다. 막 길거리 레이스도 주선을 하고 재미있게 사는 캐릭터로 나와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 테즈도 경찰이랑 짬짬이를 해서 범죄자들을 때려잡고 다닙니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분노의 질주 시리즈 자체가 너무 블록버스터 무비가 돼서 이제는 현실감이 좀 떨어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영화 안에서 봤을 때 브라이언과 토레도 다음으로는 가장 차에 대해서 그래도 아는 것도 많고 주인공들이 범죄자 때려잡으러 갈 때마다 이 항상 등장하는 씬이 자동차를 고르는 씬이 나오는데 그 차들의 튜닝도 도맡아 하고 뭐 그러는 메카닉 성향이 강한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로먼 피어스 2편에서 처음 등장하는데 원래 범죄자로 등장해서 또 마찬가지로 경찰과 또 짬짬이를 해서 개그 캐릭입니다. 개그. 투덜거리기도 하고 뭐 그런 캐릭터예요. 문제는 처음 등장해서 한 6편까지는 이 개그감이 좀 괜찮았었는데 그 뒤로 7편, 8편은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나오는 개그들이 좀 다 뭐 아재 개그스럽게 좀 별로더라고요. 네. 개그 캐릭터답게 그냥 보이기에 멋있는 차를 좋아합니다. 막 빙판길에 범인 잡으러 가는데 람보 타고 오고 그래요. 네, 이번 9편에서는 개그감이 좀 살아날지. 자, 그리고 한입니다. 한. 성강이라는 배우죠. 네. 4, 5, 6편 쭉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경찰이랑 짬짬이 하다가 6편 마지막에 야, 나 도쿄로 떠날래 하면서 떠나는데 도쿄에서 죽어요. 그리고 이 한이 도쿄에서 죽는 걸 미리 보여줬던 게 바로 분노의 질주 3편 그 도쿄 드리프트. 자, 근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화는 죽여놓고 자꾸 다시 살려냅니다. 그래서 이번 편에 다시 등장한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스토리로 죽은 사람을 살려낼지 네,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퍼라고 하는 여자 악당이 있는데 이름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사이코패스입니다. 사이코패스 악당으로 나왔다가 이 토레도 패밀리한테 완전 발리고 네, 찌그러졌었는데 이번에 다시 나온다고 합니다. 뭐 별건 없고 사이코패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9편에 새롭게 등장하는 제이콥. 또 무슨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등장시키나 했더니 또 가족이야, 또 패밀리야. 토레도의 친동생이랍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미아는 여동생이고, 네, 얘는 남동생이래요. 20년 동안 8편의 영화에서 그렇게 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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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족을 그렇게 많이 강조했던 영화에서 단 한 번도 아무 말도 없었던 친동생이 갑자기 등장한다고 합니다. 사이코패스랑 한 팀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이번 9편을 시청하시기 위한 인물 소개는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등장인물들 말고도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던 브라이언, 폴 워커에 대한 내용이나 아니면 자동차 영화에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데커드 쇼 배역을 맡은 그 제이슨 스타뎀에 대해서도 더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계속 얘기하다 보면 네, 편집팀에서 한 소리 자, 여러분, 분노의 질주. 사실 이제는 자동차 매니아들을 위한 매니악한 영화라기보다는 그냥 블록버스터 영화가 되어 버렸습니다. 마치 그 M3가 자연흡기를 버리고 터보 엔진을 사용한다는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와 버금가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눈이 즐거워지고 스트레스가 풀리는 그런 큰 스케일의 영화에서 자동차를 소재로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계속해서 볼만한 시리즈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금요일이고 저녁 시간이기도 하고 차도 많이 막히는 시간인데 이 자리를 빛내주신 시청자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직접 뵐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영화 끝나고 다시 뵙겠습니다. 네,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